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태을도 태을궁입니다. 태을도 진법강의 제십 강 태을도 대시국 조화정부 도체 조직입니다. 명은 하늘에 달렸습니다. 하늘 중에 하늘이 태을입니다. 태을맥이 떨어지면 죽습니다. 태을맥은 생명줄이자 도통줄이요 의통줄입니다. 천지 부모님이 밝혀주신 태을 천상원군으로부터 이어지는 태을도 태을맥에 줄기가 있고 연맥이 있습니다. 태을 천상원군으로부터 시작되어 천지 부모님을 통해 단주와 태을도인으로 이어지는 태을도 태을맥입니다. 천지 부모님이 모사제천하신 천지도수 따라 태을도 태을맥이 육임과 팔봉과 십이임과 이십사임을 통해 이어져 태을일맥, 태을일통의 세계일가 통일정권인 태을도 대시국이 건설됩니다. 증산상제님과 고수님이, 고수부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태을도 진법강의 제십 강 태을도 대시국 조화정부 도체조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울을 떠나면 명이 떠나는 것이니 태을을 떠나서 어찌 살기를 바랄 수 있으리요. 태을주는 곧 약이니 이 약을 먹지 않고는 살지 못하리라. 고수부님께서 신정공사로 도체조직을 정하시니 이러하니라. 동서남북 네 방위의 인원을 정하시어 동쪽은 청색, 서쪽은 백색, 남쪽은 적색, 북쪽은 흑색으로 된 깃발을 세우게 하시고 깃대 옆에는 큰 깃발을 세우게 하시고 깃대 앞에는 책임자를 맡겨 세우시며 중앙에는 황룡기를 세우신 후 황룡기 앞에는 층으로 단을 설치하시고 수부님께서 단상에 정좌하시니라. 또한 육임, 팔봉, 십이임, 이십사임을 선정하여 동쪽기에 육임, 서쪽기에 팔봉, 남쪽기에 십이임, 북쪽기에 이십사임을 일렬로 시립케 하시고 그 나머지 인원은 육임 아래 여섯 명씩 배정하니 삼십육 명이요, 팔봉 아래 여덟 명씩 배정하니 육십사 명이요, 이십사임 아래 스물네 명씩 배정하니 오백칠십육 명이요, 고민안과 강원섭이 고수부님을 모시고 중앙에 서니라.
고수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다음에 수백만의 인원이면 그 본줄기 되는 인원만 일정한 규칙을 정하여 나갈진대 세계 민족을 포섭하리라 하시니라.